너가 맞출 거야?
형 펼대로 해.
내가 목소리 작으니까 네가 문제 내.
자, 그럼 갈게요. 하나, 둘, 셋.
준비.
김치 꽁치찜.
김치 꼭지찜.
와우!
아니야.
오!
정확하게 발음해주세요. 정확하게 발음.
김치 돼지찜.
아, 맞았어, 맞았어.
어떻게 해요? 넘어가요?
김치.
김치
꽁치.
꼭지.
김치 꽁치찜.
<laughs> 김치 꼭지찜.
어, 오케이.
아니야.
아니.
발음이 아니야.
김치.
김치.
김치 맞아.
어.
꽁치.
형 꼭지찜이 어디 있어?
꽁치, 꽁치.
아! 아! 김치 꽁치찌개. 아, 꽁치 김치찌개.
찜, 찜, 찜.
김치 꽁치찜.
어.
발음이 이상한데?
왕밤빵. 왕.
왕!
밤.
왕만빵.
왕.
와! 어떻게 맞춰?
강력.
달력.
강력.
강격.
접착제.
손 안 돼, 손 안 돼. 아, 강력 도착제.
다시.
강력 도착제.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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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맞아, 맞아.
강력 도착제.
아니, 잘 맞춘 데가 발음이 이상.